마이티 삼 점 오 톤 슈퍼캡 오토입니다. 오토매틱. 새 차 뽑아서 지금 출고하는 겁니다. 신차 출고하는 겁니다. 오토매틱. 자, 뭐 엔진 시동 걸 것도 없고 오토매틱이고요. 뒤 시트도 저렇게 있고. 오월 팔일까지가 임시 운행 기간이라, 운행 허가 기간이라 번호판 떼놨습니다. 일팔구구에 칠사사오. 중고차든 새차든 다 문의하시면 얼-, 언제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중고차, 신차 전국 어디서나 상용차, 승용차, 뭐 알브이, 에스유브이 상관없이 다 새 차부터 큰 차까지, 폐차까지, 요람에서 무덤까지 싹 책임져 드립니다. 마이티 삼 점 오 톤 오토매틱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일팔구구에 칠사사오입니다.